여기가 어딘지는 아세요?
라운지, vip 라운지. 안마의자 준다 해서 왔는데요. 좋습니다. 예, 가시죠. 어떤 사람, 브이아이피만 들어올 수 있어요? 음, 저는요? 들어올 수 있어요? 무슨 촬영이냐? 쉬자. 오, 멘탈 마사지는 어떻게 뇌 마사지 하는 건가? 마음 위로, 자존감, 감사, 마음 희망, 마음 희망으로 가야겠다. 아, 제가 한번 그러면 느껴볼게요. 아, 여기 오시면 안마 의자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야구 보러 와서 안마 의자까지. 오. 아, 이 노래로 마음의 위로를 시켜주는 거였구나. 아,
일단 드시고 싶은 음료를 하나 선택을 하시고요.
아, 뭐 마시지? 저는 자몽에이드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자동으로 누르시. 아, 저희가 다 해드리고는 있는데
오.
그리고 저쪽 가운데다가 이제
신기한데, 아, 쉬운데요? 나 탄산인 줄 알고 마셨는데 탄산이 아니었어. 어? 내 건데? 근데 왜 이렇게 안 보이는 데다가 걸어놓은 거예요? 저 앞에다가 자리 배치 다시 해주세요. 아, 앞에다가 해줘야죠. 이거 싹 밀고 여기 세 개 가시죠. 싹 밀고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요? 아유. 오! 좋은데요 이거? 이거 얼마예요? 이따 제 차에 하나 실어주세요. 와, 이거 좋다. 근데 이거 편하다. 오케이, let's go. 아씨, 어렵네. 냈다가 한 번 더! 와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. 오케이! 와, 볼이야? 아, 방금 타이밍 좋았는데. 야, back, back, back! 뭐해, 뭐해, 뭐해! 잠깐만, back, back, back! 너 백! 뭐? 일단 원정 유니폼이고, 글러브가 작년 거네. 작년인데, 이거. 이 혼자 금 테두리 액자. 여기 얘가 메인이잖아요. 이때 아, 좀 이쪽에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뭐 하냐 너. 아, 일로 와야. 하, 진짜 답답하네. 일로 나와 있었어야 되는데. 내년에 여기 하나 더 요, 요, 야, 설, 공간이 만들어놨네. 옆으로 조금 밀고 요만한 거 이제 또 하나 딱. 브이 원, 브이 투.
아, 경기 두 시간 전에 이제 입장이 시작되지만 밖에서 기다리시는 것보다 편안하게 기다리시다가 야구를 보시면 조금 더 야구를 재미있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추천드립니다. 안마의자 좋은데? 가세요. 이제 저 이거 하고 하다 가게. 아.